안녕하세요, 한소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워포인트 최적화를 위한 옵션 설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의 계기판 배치와 기능 위치 파악이 끝나면 바로 시동을 걸면 되나요? 아닙니다. 사이드미러와 백미러 세팅, 의자 각도와 다리 길이 조정 등 쾌적한 운행을 위해 운전 환경을 먼저 맞춥니다. 한번 세팅을 해두면 두고두고 편하게 운전할 수 있는 것처럼 옵션 몇 가지만 체크해두면 작업의 편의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본격적인 스킬 학습에 앞서 꼭 필요한 파워포인트 작업 환경 최적화를 해보겠습니다. 하나씩 따라해보세요. 파워포인트 작업 환경 최적화는 대부분 옵션 창에서 이루어집니다. 옵션 창에 접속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리본 메뉴를 클릭해서 이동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단축키를 클릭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 탭을 클릭하시는 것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리본 메뉴 맨 왼쪽에 있는 파일 탭을 한번 클릭해 주세요. 자, 파일 탭을 클릭하시면 맨 아래쪽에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옵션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옵션 창이 뜨게 됩니다. 이보다 간단한 방법은 단축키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단축키 Alt F T를 차례대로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옵션 창이 뜨게 됩니다. 이 옵션 창에서는 항목별로 세세한 환경 설정을 할 수 있지만 그 중에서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필수 옵션 몇 가지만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언어 교정 항목입니다. 클릭해보세요. 언어 교정 항목에서는 텍스트 입력 시 맞춤법 검사, 자동 수정, 관용어구 입력 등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자동 고침 옵션을 클릭해주세요. 자동 고침 옵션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문서 자동 수정과 관련된 설정을 모아놓은 별도의 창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은 먼저 이 자동 고침 옵션을 클릭해 주시고요. 문장의 첫 글자를 대문자로, 그리고 표의 셀에 있는 첫 글자를 대문자로 이 두 가지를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이 표의 셀에 있는 첫 글자를 대문자로 이것을 체크를 해제하시게 되면 영문을 입력하실 때 첫 글자를 무조건 대문자로 변경을 하는 것을 해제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소문자를 입력해야 할 때 다시 변경해 주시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바로 이 한영 자동 고침 옵션, 이 한영 자동 고침이 체크가 되어 있다면 꼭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한영 자동 고침이 체크되어 있을 경우 파워포인트에 등록되지 않은 한글 단어나 표현이 입력될 때 멋대로 영문으로 바꾸어 버립니다. 다시 수정하기 번거로울 뿐더러 자칫 변경된 것을 놓치고 넘어가면 그대로 오타가 되어버리니까 체크를 해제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관용어구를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에서 자동 고침 옵션에서 다음 목록에 있는 내용대로 자동으로 바꾸기, 이 기능을 활용하면 자주 사용하는 문장이나 단어를 관용어구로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관용어구로 지정된 문장이나 단어는 미리 설정한 간단한 축약어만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전체가 완성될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를 제가 만약에 여러 번 반복해서 사용하실 일이 있으면 이것을 여러 번 치기가 불편하잖아요. 그러시면 이 입력란에 이응하고 니은만 치면 안녕하세요가 입력됐으면 좋겠어. 이렇게 미리 세팅을 해두시는 겁니다. 이 관용어구 기능을 적절하게 이용하시면 텍스트 입력 작업의 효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시려면요, 다음 목록에 있는 내용대로 자동으로 바꾸기 이 기능 앞에 체크를 해두시고 입력칸에는 축약어로 쓸 키워드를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이응하고 니은을 입력해 놨습니다. 결과칸에는 완성된 문장이나 단어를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안녕하세요를 입력했죠. 추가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확인을 눌러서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확인을 누르시고 리본 메뉴 삽입 탭에서 가운데쯤 보시면 텍스트 상자라고 있습니다. 텍스트 상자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 쭉 적당한 크기로 상자를 드래그해서 만들어주세요. 저희가 방금 전에 관용어구에서 불러오는 키워드로 입력했었던 그 단어를 한번 여기다가 적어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응하고 니은을 했었죠. 한번 해볼게요. 이응, 니은 하고 스페이스바 한번 딱 치시면 바로 안녕하세요라는 글자가 완성이 됩니다. 잘 사용하면 굉장히 편한 기능인데요. 그런데 이 기능을 활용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 Alt F T를 눌러서 옵션을 활성화해 볼게요. 그 다음에 언어 교정을 클릭하시고 자동 고침 옵션 들어오십니다. 자동 고침 옵션 클릭하셔서 이렇게 들어올게요. 어, 제가 이 입력란에 이응, 니은이라고 입력을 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어, 그냥 안녕이라고 입력을 했을 때 안녕하세요 라고 됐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추가를 했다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고 나와봤어요. 그래서 아까처럼 자, 삽입에서 텍스트 상자 불러오시고 안녕하세요 말고 이번에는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입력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어? 했는데 보니까 내가 안녕이라는 키워드를 넣어버렸기 때문에 저는 안녕하십니까 라고 쓰고 싶었는데 바로 안녕하세요 하십니까 이렇게 되어버렸죠. 이 관용어구를 잘 사용하시려면 이 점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불러오실 키워드를 자주 사용하지 않는 단어, 보통 제가 사용하듯 초성 같은 거를 쓰시는 것이 괜찮겠죠. 그렇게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은 안녕처럼 잘 사용하는 완성형 단어를 입력하게 되면 이렇게 안녕하세요 하십니까처럼 이상한 글자가 완성이 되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수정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입력해 놓은 관용어구를 이번에는 삭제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시 한번 Alt F T 눌러서 옵션 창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관용어구를 지워 볼게요. 언어 교정 클릭하신 다음에 자동 고침 옵션 누르시고 방금 전에 저희가 안녕이라고 입력하면 안녕하세요 라고 나오도록 관용어구를 설정했죠. 안녕이라고만 치면 그 관용어구를 찾아줍니다. 여기서 내가 삭제하고 싶은 관용어구를 클릭하시고 삭제 버튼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면 방금 전에 그 관용어구는 삭제됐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 고침 옵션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탭 입력할 때 자동 서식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텍스트를 입력할 때 임의로 글자나 서식이 바뀌는 상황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실 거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곧은 따옴표를 둥근 따옴표로 이것을 체크 해제해 주세요. 이 항목이 체크되어 있으면 문장의 앞뒤에 따옴표를 입력할 때 뒤쪽 따옴표 모양이 바뀝니다. 그런데 한쪽만 변경되다 보니 서식의 일관성이 틀어져 오타로 여겨지거나 지저분해 보입니다. 이를 방지하고 원래 폰트의 따옴표 모양을 적용하기 위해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인터넷과 네트워크 경로를 하이퍼링크로 설정, 이 부분도 체크를 해제해 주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동으로 글머리 기호 넣기 및 번호 매기기, 이 항목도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슬라이드에 텍스트를 입력하다 보면 줄바꿈을 해가면서 여러 항목을 넘버링 해야 될 때가 있죠. 그런데 이때 이 옵션에 체크가 되어 있으면 일, 이, 삼 등 넘버링을 하는 순간 글머리 기호나 번호가 적용되어 버립니다. 하지만 이 경우 글머리 기호나 번호와 본문 텍스트의 간격이 크게 벌어져서 원하는 디자인을 구현하기 어려워집니다. 또한 텍스트 입력 중 줄바꿈을 위해 엔터키를 누르면 문장이 끝나지 않았음에도 다음 글머리 기호나 번호가 자동 적용되어 버립니다. 이를 막기 위해 매번 줄바꿈을 할 때마다 Shift 엔터키를 누르거나 잘못 변경된 부분의 옵션을 일일이 해제해야 하는 번거로운 상황이 생깁니다. 그러니 이 옵션을 해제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확인을 눌러주십시오. 그 다음에 언어 교정 항목에서 저희가 체크해야 되는 부분은 맞춤법 검사를 해제하는 겁니다. 슬라이드를 작성하다 보면 텍스트 아래에 빨간색 밑줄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파워포인트가 맞춤법 오류라고 판단한 부분을 표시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파워포인트의 데이터베이스 어휘가 한정적이다 보니 맞춤법 체크 기능에 한계가 있습니다. 신조어나 축약어, 전문 용어를 맞춤법 오류라고 판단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맞춤법 검사 기능을 활성화해두면 여기저기 빨간색 밑줄이 나타나 번잡해 보입니다. 디자인에 방해가 됩니다. 평소 작업할 때는 맞춤법 기능을 꺼두고 완성 직전에 활성화하여 최종 체크하는 방식으로 사용하시기를 권합니다. 맞춤법 검사를 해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입력할 때 자동으로 맞춤법 검사, 이게 체크가 되어 있다면 한 번 더 클릭해서 체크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저장 항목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탭 눌러주세요. 파워포인트로 작성한 PPT 파일의 저장과 관련한 옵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두 가지만 체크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자동 저장 간격 설정이고요. 두 번째는 파일의 글꼴 포함입니다. 먼저 자동 저장 간격 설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창의 저장 항목을 클릭하시고 그대로 오른쪽을 보시면 자동 복구 정보 저장 간격이라는 항목이 보입니다. 말 그대로 파워포인트 파일의 자동 저장 간격을 정하는 메뉴인데요. 자동 복구 정보 저장은 갑작스러운 시스템 오류나 기기 고장에 따른 작업 손실을 최소화해주는 고마운 기능입니다. 기본값은 아마 십 분이 되어 있을 텐데요. 오 분 내외로 입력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 분을 했어요. 이보다 간격이 짧으면 자동 저장이 빈번해지면서 오히려 작업의 맥을 끊기 쉽습니다. PPT 파일이 커지거나 컴퓨터 성능이 낮을수록 저장에 걸리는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볼 항목은 파일의 글꼴 포함 저장입니다. 자동 저장 간격을 변경하시고 그대로 밑으로 내려가면 바로 여기 파일의 글꼴 포함이라는 체크박스가 있죠. 체크가 안 되어 있다면 눌러주세요. 이 옵션을 체크하는 이유는 PPT 문서의 글꼴이 깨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공들여 디자인한 PPT 파일을 다른 컴퓨터에서 열었을 때 폰트가 임의로 바뀌어 가독성이 낮아지고 전체적인 디자인이 망가져 곤란했었던 경험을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파워포인트는 문서를 열 때 컴퓨터에 설치된 폰트를 불러옵니다. 이때 PPT에 사용한 폰트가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지 않으면 임의의 폰트로 대체해버리는 것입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미리 파일의 글꼴 포함을 체크해 두시면 문서 작성에 사용한 폰트가 PPT 파일에 함께 저장되어 글꼴이 정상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파일의 글꼴 포함 저장을 체크를 하시면 두 가지 세부 옵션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프레젠테이션에 사용되는 문자만 포함을 체크하시면 PPT 파일 작성에 사용한 폰트만 저장합니다. 폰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컴퓨터에서도 텍스트가 깨지지 않고 읽을 수 있게 됩니다. 단, 편집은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 모든 문자의 포함을 선택하시면요. 내 컴퓨터에 설치된 모든 폰트를 PPT 파일 안에 저장하는 옵션입니다. 별도의 폰트 설치 과정 없이도 다른 컴퓨터에서도 PPT 문서를 편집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사용하지 않는 폰트까지 전부 포함해 저장하기 때문에 PPT 파일 용량이 커지고 저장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두 옵션 중 프레젠테이션에 사용되는 문자만 포함을 체크해 두시기를 권합니다. 문서를 수정해야 될 경우에는 PPT 작성에 사용한 폰트를 해당 컴퓨터에 따로 설치하는 편이 보다 가볍고 안정적입니다. 한번 적용하면 모든 문서 작업에 적용되는 다른 옵션들과는 달리 이 파일의 글꼴 포함은 새로운 문서를 만들 때마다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파일마다 설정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이요.
이어서 고급 탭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 옵션 가운데쯤에 있는 고급 탭을 함께 눌러주세요. 이 고급 항목에서는 개체 편집, 슬라이드쇼와 인쇄 등의 세세한 옵션 설정이 가능합니다. 먼저 실행 취소 최대 횟수를 한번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급 탭을 누르시고 그대로 오른쪽을 보시면 실행 취소 최대 횟수라고 있죠. 파워포인트에서 하는 대부분의 작업은 실행 취소 단축키인 컨트롤 Z키를 눌러서 한 단계씩 되돌릴 수 있습니다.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되돌릴 수 있기에 든든한 기능입니다. 단 사소한 작업 하나까지 실행 횟수로 카운트되기 때문에 취소 가능한 횟수를 넉넉하게 잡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옵션 창에서 고급 항목을 클릭하신 후 그대로 오른쪽에 있는 이 실행 취소 최대 횟수 입력칸을 기본적으로 아마 삼십이 설정이 되어 있을 텐데 턱없이 모자랍니다. 백오십 회로 변경해주세요. 마음 같아서는 구백구십구 같이 더 큰 숫자를 입력하고 싶지만 백오십 회가 최대입니다. 아주 중요한 옵션이니 놓치지 말고 변경해 두시기 바랍니다. 실행 취소 최대 횟수를 조정하셨다면 밑으로 조금 내려와 주세요. 표시 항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작업한 PPT 파일 표시수를 조정해 보도록 할 텐데요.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에는 최근 작업한 문서 목록을 보고 바로 파일을 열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리본 메뉴의 파일 탭을 클릭하고 열기 항목을 누르시면 됩니다. 단축키는 컨트롤하고 오픈할 때 O예요. 이 최신 목록에 몇 개의 파일을 나열할지를 설정하는 것인데요. 바로 이 표시 옵션 그룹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줄에 표시할 최근 프레젠테이션 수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원하는 개수를 입력해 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오십을 입력했습니다. 이후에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신 다음에 나중에 확인을 누르시고 나가신 다음에 컨트롤 오픈할 때 O를 눌러서 열기 항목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입력하신 수치만큼 최근 작업 문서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기 항목을 활용하시면 PPT 파일을 열기 위해서 일일이 폴더를 찾아 들어가는 노력을 아끼실 수 있습니다. 고급 항목에서 같이 볼 세 번째 항목은 인쇄입니다. 보고서나 제안서 등 회사에서 작성하는 실무 PPT 문서는 대부분 인쇄를 전제로 합니다. 인쇄 기능을 원활하게 활용하시고 고품질의 결과물을 얻으시려면 고급 항목의 인쇄 옵션을 전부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냥 쭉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파워포인트의 성능을 제대로 활용하는 데 필요한 필수 옵션 최적화가 끝났습니다. 이후 파워포인트를 사용하시다가 필요에 따라 추가로 옵션을 설정하거나 변경하고 싶으실 때는 파일 탭의 옵션 항목을 열어보세요. 단축키 기억하시죠? Alt, F, T 차례로 누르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워포인트 최적화를 위한 옵션 설정을 살펴봤는데요. 왠지 만지면 잘못될 것 같아서 어렵게만 느껴지던 옵션의 여러가지 항목 중에 꼭 필요한 부분만 같이 챙겨봤습니다. 지금 저희가 같이 설정한 이 옵션 체크만으로도 여러분들은 보다 쾌적하게 파워포인트를 활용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계속해서 파워포인트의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기능들과 활용 노하우들을 여러분들께 쭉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